이 성상납건과 관련돼서는 정말 좀 자신이 있어 했었던 것 같아요. 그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가세연 쪽에서 주장하는 내용의 사실관계가 맞지도 않고 그에 관한 내용들이 상당 부분 허위다. 이제 이것이 이준석 대표의 주장이고 그것이 굉장히 일관된 이야기였거든요. 그것은 뭐 공석이나 사석에서 늘 같은 이야기를 했었고, 그러니까 웬만큼 사실관계라는 이야기를 꺼낸 것은 분명히 어떤 자신이 있는 것 같거든요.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는. 그래서
저는 이제 그 사실관계를 따지자는 게 아니라 <laughs> 이런 상황에 처했는데 이준석으로 대표되는 2030 포함하여 이제 국민의힘의 이준석으로 불리는 세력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?
모르죠. 불투명하죠. 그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모르는 사람 취급하시는 거예요, 지금?
<laughs> 아니, 그건 아니, 농담, 아까는 농담이었고요.
네.
실제로 그